아니, 나 분명히 유튜브에도 양모호남 시국가 아무 뜻이 없다고 했는데 앞으로는 어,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고 양모호남 시국가의 뜻을 되새기면서 호남본부를 어떻게 잘 이끌어갈 건가 항상 고심하고 고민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장시간 운영이 하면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어, 우리가 항상
익었어요. 익었어요.
아니 너무 가까이 찍지 말라니까. 아 여러니까 사투리가 나온 거요.
그냥 하세요.
나 웬만하면 표준말만 하려고 했는데. 자,
간식 끝이야, 간식 끝. 포기하면 편해.
날이 많이, 날이 많이 찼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보면 별도 가끔 보입니다. 간만에 순천 또 오신 분도 몇 분 계실 것 같은데 순천에서 오늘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또 그동안 지쳤던 심신 좀 힐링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 아시죠? 건배사.
사랑한다.
동지야!
사랑한다.
오늘 순천에 여기 장소를 유튜브에서 집중!
네, 집중! 거기 집중이요!
초간집에 나오는 우리 풍자가 와서 맛있게 먹고 간 자리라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딱 우연치 않게 또 이 자리를 오게 됐습니다.
네. 오,
그래서 좋은 시간도 되시고 오늘 다행차게 또 회의에 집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주간 운영위 때 됐든 안 됐든 하여튼 성화가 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정 서기로서 많이 부족했지만 잘 주십시오.
원래
본부장님은 한 십 분 하면서 나한테 오 분 한 거네.
오랜만에 한번 하는데요.
자, 오랜만에 한번 끝났구만은 단 한번 들어주십시오.
거기 가면 들고.
들어주세요.
거기 가면 들고.
호남본부를 위하여 건 한번 대하시죠. 호남본부를 위하여 건!
호남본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신 우리 지부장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항상 회의장에 오시고 진짜 우리 조합원들이 그런 마음을 많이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인데 아무튼 환영합니다.
건배제의 한번 해주세요.
너무요? 없습니다. 너무
근데 저희는 제가 알란다.
아, 예, 지부장님이.
갖다 드렸다.
들어 들어 술 들어.
술 드십시오.
술 드십시오.
마시형 그러면 드시형 하십시오.
네.
마셔!
드셔. 말씀하세요.
우리 박상희 동지 유튜브를 위해서 카메라를 기증하실 건가요?
네, 생각 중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죠, 그죠.
예.
주실 수 있죠.
예, 예.
아, 역시.
예, 지부장님 허락, 허락 받아갖고 드릴게요.
그래서 가자 사백, 가자 사백.
드릴게요, 드릴게요.
어, 근데 왜 삼백, 그 지부장님은 가자 삼백이었는데 왜 사백으로 늘리셨어요?
아, 그거요?
어,
아, 사백을 해야지만 가바이 넘는 삼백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때.
어.
예.
아, 그럼 지부장님보다 우리 사무장님이 조금 더 통이 크신 거네요.
음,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그 걸어놓으니까 다들, <laughs> 아무튼.
어, 사백 되겠습니다, 사백.
아무튼 그리고, 아니, 아니, 또 그리고 간부들이 와서 학대 간부 할 때 보고 좀 느껴라고, 예, 보고 느껴라고.
어, 느끼라고. 역시
예, 왜 그러십니까?
겁나 좋아.
좋은 거예요, 진짜.
저기 우리 사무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순천지부에 안 쓰는 카메라가 있는데 우리 유튜브를 위해서 기증을 하려고 하는데 지부장님이 승인을 해줘야.
예. 아, 유, 유튜브용 그 카메라가 아닙니다.
아, 어, 아,
필요하면, 필요하면 드릴게요.
내일 모레 그 법무,
찍혔죠, 찍혔죠, 찍혔죠.
네, 들켰습니다.
필요하면 주신답니다.
내일 모레 그 법무 회의 때 가,
지나가는, 지나가는 객 일 번 해야 되는 거?
아니, 거기는 못생겨서 안 된다.
어허!
<laughs> 저희는 얼굴 강자들.
야, 이렇게 아무리 음주 방송이지만 너무 속마음을 이렇게 대놓고 얘기한다고?
아, 티났나?
와.
나 소연이가 겁나 잘생겼다고 했다고.
누가요? 우리 소연이가 눈이 났습니다. 우리 소연이가 사회생활 잘해요.
아, 왕고 오셨습니다. 왕고! 왕고 오셨습니다. 왕고.
그 카메라 그 배터리.
우린 했어. 이게 이제
배터리, 배터리.
야, 우리, 우리는 했어.
아까 아니 우리 후레쉬 없대, 후레쉬.
세상에.
어, 어.
박상희 Liberal Arts 진영화,
야, 남자 눈이
예, 카메라에 후레쉬가 없는 것 같아요.
박상희, 유영봉, 홍진영, 막 전주의 Liberal Arts <laughs> 아니에요?
아, 이야기면은
이 정도면?
아,
후레쉬까지, 후레쉬까지
자리,
후레쉬까지, 후레쉬까지.
같이.
자리 내심 지금 기대하고 참석
그리고 구레는 구레는 뭐 할 건데?
한번 언제 올까?
언제 들어오나.
어, 내가 내가 아,
언제 기대하고 있어, 다들.
왜냐하면 도움이 되는 거 해줄게.
내가 내가 목요일 날 목요일 날 검침하러 가.
미안하다.
안 하면 또 서운해.
아, 맞아.
안 하면 너무
삼각대가 아니야.
아,
여기 삼각대가 필요해요.
나 아니야? 세 번째는?
아니 저런 삼각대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나 아니야? 이런 거.
네,
아, 아니, 그
그거면 됐네.
창민아, 니 거기서
순천지부가 필요하다는 거지.
아니, 그래가지고
그래요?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한다는 거지.
거기서 좀 더, 좀 더, 더.
아, 예, 예, 예.
우리의 협찬을 받을 수 있다 이거지.
자, 오십시오, 오십시오. 자, 오십시오.
야, 우리 지나가는 창민이 저기 이번이
역시, 우리 이렇게, 해, 자, 해남은 뭘, 해남을 뭘 기증하실 건가요? 빨리 와봐.
아니, 누가 박상이 술 먹였어?
<laughs> 와봐. 자, 여기, 여기, 어디가 순천은 카메라. 여기는, 여기는 삼각대.
노동자를 만나다.
자, 어, 해남 뭐, 뭐 기증하실 거예요?
삥 뜯는
내가 보니까
어.
삼각대가 제일 비싸다니까?
야, 제목
사람을 기증하겠습니다.
사람을 기증할, 인력, 인력.
인력, 인력, 인력.
우리 카메라는,
제목
뭐 사람 힘이 필요하면 저를 불러주십시오.
나이 차이가 있잖아.
아, 오케이요.
야,
자, 이거 들고 빨리.
다, 다 들고 갈랍니다.
박상이의 삥 뜯는 Liberal 티비.
이렇게 해서 뜯으면 되지. 뭐가 문제겠어요?
박상이의 삥 뜯는 리버럴 티비.
자, 나주, 나주 이리 와보세요. 나주 이리 와보세요.
근데 우리 기념 촬영 하기로 했는데 절반은 가신 것 같아.
우리 나주 잠깐 기다려보세요.
어?
약간 머그샷인가요?
그쵸?
머그샷.
순천은 카메라, 그 다음에 구례는 삼각대.
아니 아니 저 어 어 하여간 하여간 아, 아 필요한가?
후레쉬, 후레쉬. 아, 그 필요한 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어, 저기, 그리고 저기 해남은 인력, 해남은 인력.
조명, 조명.
나주는.
조명.
해나면 쌀이지.
조명?
조명 있잖아요, 조명.
그럼 더 필요한가요? 필요한 거.
해나면 고구마지, 고구마.
잠깐만, 삼각대 카메라에 인력 필요하면 또 더 필요한 뭐 더 필요해요?
해남은 아니 영암이 영암이 고구마 바뀌었어요 이제.
해나면 뭐요?
필요하지.
아, 피디.
해남은
아, 피디, 피디.
아, 피디.
피디 아까 그랬잖아요.
다 줬어?
진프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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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아, 근데 마음에 안 들어.
해나면 하나 더 있네.
아, 뭔 소리야.
아, 마음 안
절임배추.
배경도 못 잡고.
들어, 안 들어.
지금 뭐예요,
아 전,
그렇지, 그렇지.
지금? 아, 배경 시끄러워.
아, 우리 생배추 저런 배추를 안 해요. 저는 제가 해줄 수 있는
안 맞다고 생각하고.
근데 우리 이렇게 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오
배추 필요하시면
아니 이, 이쪽에 인터뷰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방방송이 <laughs> 저, 배추 절임배추 이야기다.
대, 오 대 이로 싸우는 느낌. 어. 녹음됐다고요.
절임배추 이야기다.
아니 편집 다 해버려요. 편집 다 해버려. 우리 전날 떠들어봤자
커피가 좀 식었습니다.
해남은, 해남은 절임배추.
아, 예, 예. 뭘 기증 받으시려고?
우리 지부장님께서는 피디가 마음에 안 든다. 빨리 말씀해 주세요.
저 그러면 직장,
피디가 마음에 안 들어요.
본인의 직업으로 가고.
제가 지금 이래, 이래 봤는데, 이래 봤는데, 배경도 잘못 잡았고,
나 직장 잘리는 거야?
어허.
뭐 컨셉이 아예 안 맞는 거야.
유영봉, 유영봉 일 편? 유영봉 일 편?
일단 유영모 일 편에 봤는데, 내가 오죽했으면 내가 중간중간에 재밌어서 넘겼다니까, 계속.
어. 아니, 주인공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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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배경이,
주인공은 재밌었어요.
어.
내 이야기 들으면 재밌더라고. 근데 일단은 게스트, 게스트 괜찮았어요.
어, 어. 그 옆에 게스트. 어, 박순종, 이렇게, 진영아.
아, 배경만 마음에 안 들었구나.
아, 배경이 아마.
아이, 이게 흔들려서 안 돼.